시오리, 우리 시오리 잘 잤어? 응? 따뜻하게 잤어요? 응? 어이구, 우리 시오리 따뜻하게 해서 잤어요? 응? 소파 위보다 바닥이 따끈따끈하게 좋은데 왜 좀 찢어지지? 니는 꼭 소파 위에 자네? 응? 응, 이거 우리 시오리 그래. 어이구, 어제 올 들어 제일 추웠다는데 그래도 밤에 들어와 자니까 좋네. 아직 마음을 놓네. 어이구, 우리 시오리. 그래. 오늘 낮에도 많이 춥대. 밤에도 춥고 내일 낮대야, 월요일 낮대야 좀 풀린대. 응. 오늘 내가 집에 있어. 응, 우리 시오리. 어이구, 이쁘다. 깡이도 오늘은 집에 있네. <laughs> 우리 깡이는 찜질 찌지. <laughs> 자세가 이게 뭐냐고 이게. 응? 아가씨가. 응? 응. 우리 깡이도 집에 있고. 아휴. 그래, 찌지 찌지라 찌지. 뜨끈뜨끈하게. 봄 되면 이렇게 따끈따끈하게는 안 해줄 건데 겨울에 많이 찌죠. 찌죠. 니는 뭐, 응? 하루 종일 아재 쫄쫄이야. 응? 응. 깡이. <laughs> 시오리도 깡이처럼 이렇게 바닥에 내려와 있으면 따끈따끈하게 좋은데. 음. 음. 깜빡이도 여기 있어? 음, 그래. 음. 시오리 오늘 낮에도 집에 있어? 음. 막둥아. 우리 막둥이 요즘 아직 크게 도망 안 가지? 응? 잘 안 잡히려고는 하는데 아재한테 등만 딱 대이면 도망가 안 가고, 이봐라, 딱 잡히면 꼼짝 안 하고 있잖아 봐. <laughs> 우리 막둥이 이제 개냥이 돼간다, 그지? 응? 응. 이제 뭐 잡혔다 싶으면 포기, 그지? 도망가는 거 포기지? 가만있어, 눈 꼭 끼다, 눈 꼭 끼다. 이래도 뭐 도망 안 간다 이제. 꼬리 바짝 달고. 응, 막둥이. 저 아직 뭐 거기 도망도 안 간다. 응. 지가 이제 어디 좋아가지고. <laughs> 막둥이 콩 해봐. 막둥이 콩 해봐. 이제 크게 도망도 안 가요, 그지? 아재가 이제 만만하지? 응? 응.
한번 잡히다 싶으면 도망도 안 가고 이래요. 아주 다리를 막 비비고 그래. 응? 응. 그래, 막둥이. <laughs> 이래 될 줄 몰랐는데. 응? 막둥이, 치즈, 까망이, 까망이, 까망이. 우리 까망이도. 응. 막둥아, 나 니가 오나? 니가 오나 스스로 오나? 응? 응. 그래. 어이구, 우리 막둥이. 이제 뭐 도망갈 생각 자체를 안 하네. 응? 막둥아. 아이고, 이쁘다. 우리 막둥이도 이쁘다. 까칠이하고 가리도 엄마 집에 있으니까 좋지. 봐라, 엄마 딱 있잖아. 응. 막둥아. 응. 응? 응. 그래, 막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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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망이. 아유, 이쪽 방에 아직 양말은 또 누가 일어났을까? 아이고, 우리 짜장이. 음, 아침에 강제로 약 먹였으면 미안해. 응? 그래도 먹어야 돼. 음. 뭉치나 오늘 집에 있고, 삼식이도 있고. 음. 막둥이 따라왔어. 응? 우리 막둥이 따라왔어. 양말 이거 아직 양말 누가 그랬게? 여도 하나 있네. 응? 막둥아. 막둥이 보자. 잡히면 안 가요. <laughs> 잡히면 도망 안 가요. 아이고, 둘러비나. 아이고, 아이고. 응. 어이구, 어이구, 우리 막둥이. 이제 뭐 뒹굴뒹굴 막. 응? 감기, 감기만 빨리 좀 낫자. 응, 막둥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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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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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어이구, 이 자식. 그래. 치즈 또 왜? 공 달라고. 공놀이 이제 안 해. 아직 힘들어서 안 해. 응? 막둥아. 응? 우리 막둥이. 응? 막둥이. 막둥이, 막둥이. 응? 음. 시월이 나갈 거야? 응? 막둥아, 눈곱 좀 떼자. 응? 우리 막둥아. 응? <laughs> 아휴, 좋다. 응? 응.
치즈야, 던져주는 것마다 다 물고 오면 어떡해. 이거 저, 저쪽 가서 가지고 와서 놀아. 그, 거기서 놀아, 거기서 놀아. 아, 야, 참 미치겠네. 저 공이 안 되니까 이 가지고 뭘 뭐. 아휴, 물고 오지 마. 아휴, 이거 우리 치즈, 이거 우리 치즈. 그냥 여기서 놀아. 아주 던져주기 귀찮아. 응, 고수 놀아. <laughs> 또 안 던져주면 안 놀지. 응? 예.